자, 반갑습니다. 조스타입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저는 스피또 천, 어, 스무 장 요렇게 갖고 왔어요. 요거는 늘상 구매하는 할아버지한테 구매해 왔습니다. 광주고요. 경기도 광주요. 전라도 광주 아닙니다. 자, 이게 제가 그 그젠가 날씨가 엄청 선선해져 갖고, 야, 이제 여름 다 갔구나, 어, 그 생각을 하면서 이제 그랬는데, 오늘 또, 와, 오늘 또 역대급으로 또 더운 것 같아요. 에어컨 온도가 안 떨어지더라고요. 공장 온도가. 어, 공장 온도가 조금 거시기 합니다. 하여튼 뭐 들어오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, 자, 시작해 볼게요. 어, 이거 뭐야 이거. 어, 잘 안 긁히는 줄 알았지만 극극이가 조금 수명을 다한 건가 보죠. 네, 첫 장. 아, 안 됐죠. 네, 제 징크스가 있다면 첫 장이 안 붙으면 잘 안 되는 그런 게 있는데, 어쨌든 천 원 하나 또 당첨이 됐습니다. 자, 천 원 당첨됐고, 자, 계속 긁어볼게요. 요 녹색 시즌은 어, 일 등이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제가 동행복권 홈페이지를 보지 않아서 어떻게 될런지는 잘 모르지만, 그래도 항상 음, 뭔가 큰 금액이 나올 수도 있다는 생각에 요 스피또를 긁는 거죠. 아, 요 그리고 저번 주에 제가 티비 잘 안 보는데 재방송하는데 나 혼자 산다 그 거기에서 이제 요 스피또 긁는 게 나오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이제 제 방송이 조금, 어, 검색이 좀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해봤지만, 어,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죠. 네. <laughs> 자, 이 스피또라는 게 매주 당첨이 되고 막 하는데 누가 이렇게 많이 당첨이 되는지 모르겠어요. 아, 또 숫자 이가 됐죠. 네, 또 천 원, 천 원 또 당첨되는. 네, 천 원, 이제 꼴랑 이천 원 당첨됐죠. 어, 두 장밖에, 아, 세 장 남았는데. 어, 복대지님, 반갑습니다. 역시 또, 대지님 또 오셔야지. 라이브에 항상 참여해주시는 우리, 어, 대지님, 그리고 또 나답게님, 어, 반갑습니다. 늘상. 자, 근데 복대지님이 오셨으면은, 어, 닉네임답게 조금 이제 복이 와야 될 텐데, 어, 복이 안 오고 있네요. <laughs> 에차. 마지막 장도 네, 요렇게 꽝입니다. 네, 꼴랑 열 장 중에 요 두 장밖에 되지가 않았네요. 아, 참 거지 같네. 어, 유튜브 보는 사람님 안녕하세요. 네, 유튜브 보는 사람, 야, 아이디가 <laughs> 정직하네요. 유튜브 보는 사람. <laughs> 좋습니다. 아, 오늘, 어, 오프닝에 말씀드렸는데 대진님 늘상 사는 할아버지한테 샀어요. 네, 이게 조금 이제 잘 되는데 가서, 어, 사는 좀 노력을 해야 될 텐데 이게 잘 쉽지가 않네요. 제가 생업이, 어, 공장이 조금 이제 바빠요. 네. 바빠졌어요. 어? 원근님! 감사합니다. <laughs> 야, 슈퍼챗 이천 원. 어, 제, 그, 뭐지? 라이브를 하면서 유일하게 슈퍼챗 주시는 분은 도토리님이라고 계시죠? 어, 도토리님이 아무 말도 없이 오셔갖고 이천 원씩 몇 번을 쐈는데, 한 몇 번 쐈죠? 한 다섯 번 넘게 쏘신 것 같은데, 어, 원근님이, 어, 두 번째 슈퍼챗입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어, 이천 원 받았으니 또 이천 원 스피또로 환산하겠습니다. 네, 저는 이제 여기서 번 돈은 여기로 다 재투자죠? 네. 재투자를 딴 데다 해야 될 텐데 뭐 금액이 소소하다 보니 네, 뭐, 네, 스피또로 계속 구매하고 있습니다. 어, 이 와중에 또 천 원이 됐죠? 천 원 됐고, 이제 그 뭐냐 뉴스를 보니까 구월 한 이십 일쯤 돼야지 날씨가 좀 풀린다고 하네요. 아, 아직도 이십 일이나 남았죠? 너무 더워. 하, 진짜 올해가 진짜 더운 것 같아요. 진짜로. 농담이 아니라 더워도 너무 더운 것 같아. 아, 이거 스피또 개똥망이네요. 요번 거 사온 거. 음, 당첨 뭐 오천 원짜리는커녕 천 원도 잘 안 되는, 예, 반땅 가리는커녕 그냥 돈만 버리는. 아, 오늘 잘 오셨습니다, 여러분. 제가, 어, 돈을 아주 그냥 갖다 버리는 영상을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. 참 쓰잘데기 없는 짓이죠, 이 스피또도.
<laughs> 이 쓰잘데기 없는 짓을 컨텐츠로, 어, 유튜브를 하는 저는 참, 아이, 이거 뭐, 뭐 계속 안 되네요. 이거 뭐, 아, 이제 드디어 구가 하나 됐네요. 네. 네, 천 원만 족족이 되고, 야, 어느덧, 아, 여기다 놔야지. 어느덧 두 장밖에 남지 않았는데, 오천 원, 어, 구가 나, 앞에 나왔으니까 이것도 안 나오겠죠? 네, 안 나오고, 네, 어느덧 마지막 장, 마지막 장, 행운의 숫자 칠. 아, 여러분, 그, 이 스피또가 개쓰레기네요. 네. 꼴랑, 어, 이만 원을 투자했지만, 어, 사천 원밖에 회수하지 못한 아주 별 볼 일 없는 스피또 천이었습니다. 에휴, 참, 진짜. 여러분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위로하는 셈 치고. 뭐 좋아요 누르면 좋대요, 저한테.